하셔서 감사 메달을 전달해 드릴 예정입니다. 자리 이석하지 마십니다. 여러분의 작은 핸드폰 소리가 오늘 행사에 크게 방해가
함께 해준 사람이니까.
민주화를 일궈낸 대한민국의 위대한 역사를 기억하고 기념해야 하는 뜻깊은 해인 것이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정의로운 대한민국의 무궁한 영광을 위하여 바로 이어서 애국가를 제창하겠습니다.
천천히 천천히 조심히 위쪽으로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네, 참전 유공자에 대한 감사와 함께 영예와 자긍심을 높이기 위해서 국가보훈처에서 제작한 감사 메달과 함께 꽃다발 전달해 주십시오. 네, 시장님께서 감사의 메달과 함께 꽃다발 전달해 드립니다. 네, 축하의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내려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하고 계십니다. 역시나 감사의 메달과 함께 꽃다발 전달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 축하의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역시나 메달과 함께 시장님께서 꽃다발 직접 전달해 드렸습니다. 광역시 지부 감사이시고요. 육이오 전쟁 당시 해병대로 참전하셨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시장님 가운데 제오십 보병 사단장님, 권영진 대구시장님, 배지숙 대구시의회 의장님, 강은희 대구시 김차수님께 국방부 장관을 대신해 무공훈장을 전수하겠습니다. 귀하는 멸공전선에서 제반해로를 극복하고 헌신분투하여 네, 훈장을 좌측 가슴에 달아주고 계십니다. 이어서 시계와 꽃다발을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훈장증 전달해 드렸고요. 역시나 훈장을 좌측 가슴에 달아주시겠습니다. 훈장증 제이 보병사단 육군하사 한상보, 이하 그 소중한 내용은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개인 사진 촬영 후에 단체로 기념사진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시장님을 비롯한 시상. 네, 그럼 정면에 있는 카메라 보시고 단체 기념사진 촬영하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모두 자리로 모시도록.
코로나 십구로 인한 여러분 어려운 여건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행사에 참석해 주신 데 대하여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호국 영령들의 고귀한 희생과 헌신을 되새기며 민족의 자긍심을 지켜왔고 조국 광복과 육이오 전쟁을 치르면서도 건설하고 세계 무대의 주역으로 우뚝 선 사업을 철저히 대적 사업으로 전환했다고 하며 트럼프 대통령의 지 세븐 정상회의에 대규모 세계 십이 작은 나라가 아니며 나라가 중국 중 누구에 함께, 함께 가야 하는지 선택을.
우리는 육이오 전쟁의 역사적 교훈을 되새기고 호국 영령님들의 거룩한 희생과 참전 유공자님들의 숭고한 뜻을 받들기 위해 이 자리에 함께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다시 한 번 더 큰 감사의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반갑습니다. 대구광역시의회 의장 배지숙입니다. 육이오 전 또 무공훈장을 수상하신 김차수 영웅님 외에 그리고 유가족 여러분께 위로와 존경을 드립니다. 고귀한 희생과 애국심을 마음 깊이
지켜주신 국군, 유엔군 정몰 장병들께 추모합니다. 아울러 생명의 위협을 무릅쓰고 군인과 민간인이 희생되었고 부모를 잃은 전쟁의 땅에서도 우리 국민은 다시 일어섰습니다.
우리에게 가족이 소중한 이유는 어려움이 닥칠 때랄지라도 국가로부터 도움을 받을 수 있다는 확고한 믿음이 있을 때 가치입니다. 칠십 년 전 나라의 부름에 기꺼이 전쟁터로 나가거나 바라지 않았습니다. 그저 나라를 위해서는 영웅이셨습니다. 그동안 대한민국은 이런 고귀한 희생과 이 시대의 진정한 보훈은 물질적 존경과 애우를 통해 자부심을 가지실 수 있도록 하는 것입니다.
고귀한 호국 정신을 선양하기 위해 노력해 주시는 대구시와 고 박병대 하사님, 고 서상문 일병님.
이동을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나머지 유공자분들 일어나지 마시고 그대로 자리에 머물러 주시고요. 어, 감사 메달 증정 다 받으시고 나면 앉아 계시다가요. 감사 메달을 받으실 때는 잠시 자리에서 일어나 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아울러 오늘 이 자리에 참석하셔서 감사 메달 전달드리며 잠시만 일어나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건강하십시오.